골프를 좋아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어떤 사람이 골프 선수에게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질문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참 흥미로웠습니다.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캐디입니다 라고 대답한 것입니다. 캐디는 그저 무거운 골프 가방만 들고 다니는 존재가 아닙니다. 프로 골프 세계에서는 어떤 캐디를 만나는가에 따라 우승의 가능성 자체가 달려 있습니다. 천구백십삼 년 미국 매사추세츠주 브루클린 컨트리 클럽에서 전미 오픈 골프 대회가 열렸습니다. 결승전에 진출한 사람은 세 사람이었습니다. 두 명은 당시 골프계를 주름잡던 사람들이었고 한 명은 갓 스무 살의 아마추어 위메트였습니다. 그런데 이들보다 더 눈길을 끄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위, 위메트의 캐디인 에디 로울이었습니다. 그는 등산모에 흰 셔츠에 빨간 나비 넥타이까지 맸지만 키가 얼마나 작은지 어깨에 맨 골프백이 땅바닥에 닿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로우리는, 로우리, 로우리의 나이는 당시 열세 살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중얼거렸습니다. 어떻게 저런 애송이가 막판까지 왔지? 경기가 시작되었고 애송이 위메트는 잔뜩 주눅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때 골프채를 들고 다가간 열세 살짜리 캐디 로우리가 한마디 했습니다. 공만 보세요. 이 말을 듣고 위메트는 자신의 게임에만 전념하게 되었습니다. 캐디가 그렇게 조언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피를 말리는 경기가 끝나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위메트의 승리였습니다. 훗날 그는 회고록에서 로우리는 시종일관 나에게 공만 보라고 했습니다. 서두르면 진다고. 위메트는 공만 바라보라는 꼬마 캐디의 조언에 따랐고 결과는 승리였습니다. 아무리 자존심이 강한 프로 선수라도 캐디의 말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야 게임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면서 캐디의 역할이 예언자의 역할과 유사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언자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에서 어떻게 승리하며 살 수 있을지 전해주는 존재들입니다. 위기 상황이라도 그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대로 행하면 살고 그렇지 않으면 죽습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활동하던 시대는 앗수르와 애굽이 팽팽한 힘겨루기를 하던 시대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앗수르는 점점 강대국으로 부상하고 있었습니다. 앗수르의 위협 아래 앗수르와 접해 있던 아람과 북이스라엘은 군사 협력을 약속하고 남유다도 반앗수르 연합에 동참하라 압력을 행사했습니다.
이 당시 남유, 남유다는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군사적으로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아무리 강해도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거루터기에 불과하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상황에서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이 유다를, 남유다를 쳐들어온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왕이었던 아하스가 연합군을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백성들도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위기의 순간에 왕은 예언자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붙들어야 하는데 앗수르를 찾아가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렇다면 아하스는 왜 예언자의 말을 듣지 않았는가? 오늘 본문은 그의 족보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냥 기록해 놓은 것이 없습니다. 이유가 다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누구입니까? 웃시야입니다. 남왕국 유다를 솔로몬 시대에 버금가는 나라로 발전시킨 왕이 웃시야였습니다. 그는 처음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성경은 그가 여호와를 찾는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가 강성해지니까 마음이 교만해져서 악을 행하게 된 것입니다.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 제사장만 할 수 있는 일을 그가 하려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병이 생기게 하셨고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의 말년은 참으로 비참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버지 요담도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성해졌습니다. 그런데 요담은 일찍 죽어 다윗의 묘실에 묻히게 되었습니다. 이런 조상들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아하스, 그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에 대해 무엇이라 이야기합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을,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살랐다 말씀합니다. 그는 남왕국 왕 중에 최악이었습니다. 스무 살의 나이, 스무 살의 나이에 왕좌에 올라 십육 년을 다스렸는데 그의 통치 기간 중에 가장 핵심은 우상 숭배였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성경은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다 말씀합니다. 아무리 잘나가고 강해도 하나님을 버리는 순간 몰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하스 왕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이스라엘과 아람 연합군이 유다를 치려 할 때 능히 이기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깨닫고 돌아서야 하는데 얼마나 어리석으면 스스로, 스스로 앗수르의 속국이 되, 되기를 자청하고 앗수르의 도움을 요청하러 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목회하면서 성도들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제로 마음이 굳게 서는 사람들을 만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현재 처한 어려운 상황에만 코를 박고 전전긍긍합니다. 그저 그 상황에서 벗어나는 방안만 찾기에 골몰합니다. 상황이 어려워진 이유는 올바로 제대로 살아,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준비하지 않았고 성장하지 않았고 변화되지 않았고 단점과 약점을 보완하지 않았고 여전히 구멍난 채로 임기응변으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어려움이 닥쳤습니다. 하나님의 바람은 그 상황을 판단하고 도망갈 길을 찾는 것이, 찾는 것이 아닙니다. 내 믿음이 온전한가? 나는 제대로 살았는가? 내 자신을 살피라는 것입니다. 외부 요인을 아무리 열심히 분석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문제는 언제나 내 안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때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러한 상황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내 안에 있는 죄악을 살피고 돌아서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다가오는 모든 어려움이 모두 죄로 말미암은 것은 아니지만 혹 살펴서 그것이 만일 죄로 인한 것이라면 회개하고 돌아서는 것이 우선입니다. 삼 절에서 구 절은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아하스 왕을 찾아가 유다를 멸망시키려는 아담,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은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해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의 내용을 보면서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왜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유다를 침공하는 것을 허용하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그들의 침공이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면 그들이 침공하려 할 때 처음부터 막아주시면 되는데 왜 굳이 침공하게 허락하셨는가? 그 이유는 이사야가 활동하던 시기에 유다는 하나님을 떠나 악한 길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성경의 아하스에 대한 평가는 하나같이 악하다입니다. 그래, 그에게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조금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한 나라의 통치자는 백성들에게 아주 큰 영향을 미치게 마련인데 특히 하나님의 백성의, 백성에게 있어서 왕의 신앙은 곧 백성들의 신앙의 표지였습니다. 백성들도 타락할 대로 타락했습니다. 그들의 신앙은 완전히 밑바닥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다를 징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즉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유다 침공을 허락하신 것은 타락한 유다를 돌이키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비록 매를 들어서라도 자녀를 바른 길로 인도하는 부모와 같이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유다 백성들이 죄를 깨닫고 악에서 떠나 돌이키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시는 고난의 목적은 고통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죄에서 돌이키게 하려는 것입니다. 혹 여러분 중에 지금 고난 가운데 계신 분이 있습니까? 물론 고난의 원인이 죄가 아닌 다른 것에 있다면 인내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해야 하지만, 만일 고난의 원인이 죄에 있다면 즉시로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보고 혹여 숨은 죄가 있는지 살펴야 합니다. 이것이 고난을 대, 대하는 성도들의 올바른 태도입니다. 우리 신앙은 태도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어떤 태도로 신앙생활을 하는가? 여러분은 어떤 태도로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신앙인으로 모든 결정권을 하나님께 맡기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계십니까? 어려운 일이 닥칠 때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십니까? 아니면 불평하고 그 일을 해결하기 위해 사람들을 찾고 세상의 방법을 찾으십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고 세상의 방법을 찾았던 아하스 왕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세상의 방법으로 그 문제가 해결되었습니까? 그가 나름대로 생각한 최고의 문제 해결 방법은 앗수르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형제 나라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멸망당하고 자신들은 앗수르의 속국이 되었습니다. 여우를 피하려다가 호랑이를 만난 꼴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고난을 모면하지? 나를 괴롭히는 저놈을 어떻게 없애지? 우리는 어려움이 처할 때 고민하며 스스로 살 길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 대책을 의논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언제나 악수입니다. 더 깊은 수렁에 빠지게 됩니다. 문제는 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을 만날 때 먼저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리고 내 안에 잘못된 것은 없는지 살피고 만일 조금이라도 옳지 못한 것이 생각나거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 말씀하는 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비록 징계를 받아도 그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입시다. 사람을 의지하다가 오히려 일이 더 악화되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문제의 원인을 다른 곳에서 찾지 말고 내 안에서 찾기 바랍니다. 모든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 하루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원합니다. 그래서 죽지 않고 살기 원합니다. 아무리 열악한 환경과 상황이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문제가 되지 않음을 믿고 신뢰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방법을 찾고 사람 의지하다가 멸망의 길을 걷지 않기 원합니다. 무엇보다 모든 문제의 원인이 내 안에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문제가 생길 때 가장 먼저 내 안을 살피고 만일 죄악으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라면 즉시 돌이키고 회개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신앙의 태도가 분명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투명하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음으로 형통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